박여사는 자연이 좋아 오늘 또 산으로 올라왔습니다. 잎 모양이 단풍을 닮은 단풍취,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죠. 알칼리성 식품이기에 우리 몸에 아주 좋은 나물이에요. 중풍병, 동맥경화, 고혈압, 류마티스 관절염에 대단한 효능이 있어요. 칼륨, 비타민씨, 아미노산 함량이 아주 풍부해서 약용으로도 사용하는 참 좋은 단풍취입니다. 백선피, 봉삼이라고도 하는 백선피는 피부질환의 명약이라고 할 수 있죠. 몸에 옴이 생기거나 버짐이 벌겋게 생길 때 치료제로 사용합니다. 힘줄과 뼈가 약해지고 잘 걷지 못할 때 좋고, 황달이나 사지마비가 오고 소변을 찔끔찔끔 자주 누고 몸이 붓는 사람에게 아주 탁월하죠. 제가 몸이 아플 때 한 지인이 백선피 한 박스를 주시면서 만병통치약이라고 하셨어요. 뿌리를 이렇게 까면 뿌리 속에 단단한 심이 나와요. 뿌리의 껍질을 먹는데요. 심은 맹독이니 반드시 버리세요. 꾸준히 드시면 엄청난 효과를 보게 됩니다. 더덕. 차가운 성질을 가진 더덕은 폐렴, 천식, 기침, 가래 등 호흡기 질환에 뛰어난 효능이 있습니다. 더덕은 고혈압, 혈관질환, 암 예방에도 좋고 당뇨병, 간기능 아주 좋아요. 우산나물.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우산나물은 나물과 묵나물로도 아주 훌륭하죠. 뼈가 쑤시는 증상이나 심장병에 아주 좋은 우산나물은 특별히 피 속에 혈전을 녹이고 몸속에 독을 빼주는 해독 능력이 정말 정말 뛰어납니다. 왕고들빼기. 토끼가 좋아하죠? 물론 사람들은 더 좋아하지 않나요? 쌉싸래한 맛을 내는 황고들빼기를 상추와 함께 삼겹살에 딱 싸서 먹으면 그 맛 정말 끝내주죠. 단, 고혈압, 불면증, 만성기관지염에 아주 탁월합니다. 김치 좋죠. 저는 오늘 아주 많이 채취하고 있습니다. 접골목. 부러진 뼈가 붙는다고 접골목이라고 부르죠. 그야말로 뼈에 아주 좋은 최고, 최고 약초입니다. 우와, 여기는 접골목으로 가득한 산이네요. 어린 잎은 잘 우려 나물로 드시면 됩니다. 류마티스 관절염, 신경통, 그리고 통풍에도 정말 정말 뛰어난 아주 좋은 접골목입니다.
아카시아꽃. 아카시아꽃 효소를 담아서 먹기도 하죠. 심장에 열을 내려 피를 맑게 합니다. 기관지염, 가래, 천식, 여드름 개선에도 정말 좋습니다. 아카시아 꽃이 지금 막 시작인데요. 꽃이 지기 전에 얼른 꽃튀김이라도 해서 맛있게 드십시오. 어머나, 무지하게 큰 아카시아 나무가 누워있어요. 대박! 얼마나 오래된 나무일까요? 사람의 나이로 치면 백 세 이상 된 늙은 나무인데 옆으로 누웠는데 죽지 않았어요. 새싹이 나고 있어요. 정말 생명력이 대단합니다.